안녕하세요, 감짱입니다. 오래된 집 욕실의 고질병, 오늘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25년 된 욕실에 뿌리 깊이 박혀버린 실리콘 곰팡이. 무슨 짓을 해도 사라지지 않아서 포기 상태였는데요. 지인이 강추하는 제품이 있어서 속는 셈치고 시도해보기로 합니다. 밑져야 본전, 아낌없이 듬뿍듬뿍 발라주었습니다. 서너 시간 지났을까요? 어머나, 그새 깨끗해졌습니다. 이거 실화입니까? 내친 김에 24시간 방치합니다. 와우! 완전 황골 탈퇴! 아싸! 이 기특한 제품은 LG생활건강 홈스타 바르는 곰팡이 싹 젤 타입입니다. 120ml를 다이소에서 3,000원에 구매하여서 욕실을 통째로 삶은 듯한 효과를 보았네요. 같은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 제품 절대 시간과 돈이 아깝지 않을 겁니다. 강추드립니다. gamzzang 구독 부탁드립니다.